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들에게 붙잡히시기 4일 전에 어린 나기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어린아이들과 사람들은 저마다 손에 손에 종려나무가지를 들고 호산나! 를 외치며 겸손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환영하였죠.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기 바로 전날은 유월절이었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어주시고 유월절 덕으로 최후의 만찬을 하셨죠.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세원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 밤에 겟세만의 동산에 올라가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 땀이 피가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요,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맛이 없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리스도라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냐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대제사장들에 어, 의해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심문 받으신 예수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다나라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신 것을 알았지만 사람들이 두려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으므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양 같아서 그릇 행하며 각기 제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제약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니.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버지 저들을 사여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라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다 이루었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